안녕하세요. 정이사의 급매물팀입니다. 오늘은 부천역과 소사역 중간에 있는 신축 아파트 아파텔이 있어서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에 분양은 다 되었는데 어, 해지분이 나와서 할인도 대폭 많이 해드리고요. 취등록세도 전부 지원해 드린다고 합니다. 그럼 구경하러 한번 가보실까요? 요즘 건축비가 굉장히 많이 올라서 신축 아파트를 더 이상 짓지 않는다고 해요. 근데 이미 다 지어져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상당하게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이 되네요. 얼마 전 주변에 신축 아파트가 분양을 시작했는데요. 어, 이 정도 평수의 금액이 한 칠억에서 칠억 오천대로 분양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설명을 잘 들어보시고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니까 꼭 한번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부천은 중동 신도시하고 상동 신도시는 이미 아파트가 많이 있고요. 이십 년, 삼십 년 돼서 굉장히 오래됐어요. 하지만 부천역 쪽은 구도심이라 어, 주택, 빌라, 뭐 나홀로 아파트 등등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굉장히 많이 낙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 부천역과 소사역 부근은 앞으로 팔천여 세대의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이어서 미니 신도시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지하 주차장을 보고 있는데요. 여기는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지하가 모두 뚫려 있어서 어, 지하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오 층까지 전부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자주식으로 차가 직접 내려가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창을 보고 올라가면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할 때 너무너무 편리하겠죠? 지금 오늘 보실 호실을 한번 구경해 볼게요. 오피스텔 하면 창고가 없잖아요. 여기에는 커다란 팬트리가 있어서 어, 잡동사니 같은 걸 넣어두기가 굉장히 편리하겠네요. 주방도 굉장히 큽니다. 여기에 냉장고, 디오스 냉장고, 그 다음에 세탁기, 건조기까지 가능한 세탁기 무상으로 드리고요. 중문도 무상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이미 다 지어진 거기 때문에 다 확장돼 있어요. 확장비 별도로 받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가서 촬영한 영상인데요. 오늘 하늘이 굉장히 예쁘네요. 어, 저희 아파트는 거실에 에어컨 한 대, 안방에 에어컨 한 대 무상으로 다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에 공기청정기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창문을 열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공기가 순환되는 그런 최신식 아파트입니다.
해지분이라 지금 한창 입주하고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요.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대출도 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능하고요. 많게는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저희 아파트는 교통이 굉장히 좋은데요. 부천역 도보로 한 사, 오 분 걸리고요. 소사역 도보로 한 오, 육 분 정도 걸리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대곡과 소사선이 개통됨으로 해서 교통이 훨씬 더 좋아졌어요. 그리고 자동차로 경인로나 수도권 제일 외곽순환도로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뛰어난데요. 부천역에 이마트, 그 다음에 길 건너 쪽에 또 작은 마트들이 많이 있고요. 부천역 남부 쪽에는 자유시장이라고 굉장히 편리한 시장이 있어요. 저렴하고도 품질 좋은 제품들이 아주 많답니다. 그리고 병원 같은 것도 주변에 많이 있어서 생활하시기는 너무너무 편리한 그런 아파트예요. 오늘 부천역과 소사역 중간에 있는 신축 아파트로 어, 월드 메르디앙이라는 메이커도 있고 또 신축이라는 그런 장점도 있고 그러면서도 가격은 파격적으로 할인하는 그런 아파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 오늘 할인해 주는 이 아파트는 가격도 물론 많이 할인을 해 주시지만 취등록세까지도 전액 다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어, 입주하시거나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 꼭 한번 구경 오셔서 보시고, 어, 다른 집하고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축 브랜드 아파트 이렇게 저렴하게 살 기회가 흔치 않아요. 이제 건축비 많이 올라서 진짜 신축 아파트 저렴하게 살 기회가 없습니다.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꼭 보러 오시고요. 어, 저희가 해지분으로 몇 개 남은 물량인 만큼 할인도 많이 해드리고 취등록세도 전액, 전액 지원해드리고 그리고 안심보장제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심보장제는 사 년을 살아보시고 저희가 분양한 금액보다 더 가격이 할인된다면 월드 메르디앙에서 다시 재매입을 해주는 그런 보장제도입니다. 그런 보장제도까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서 보시고요. 그리고 마음에 드신다면은 좋은 집, 어, 지금 남은 것 중에 좋은 층, 좋은 호실 골라가실 수 있어요. 오시는 대로 골라가실 수 있으니까 빨리 오셔서 좋은 층, 좋은 동 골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